안녕하세요. 시랑종합물류입니다. 오늘은 초보자분들이 사입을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사입을 하려면 사입하실 아이템부터 정하셔야 합니다. 의류를 사입할 건지 아니면 생활용품을 사입할 건지 전자용품으로 하실 건지를 먼저 확인하셔야 합니다. 1. 사입할 아이템 확정. 의류 같은 경우는 자기만의 디자인을 제작하는 게 추천합니다. 물론 직접 공장에 방문하고 제작하는 게 가장 저렴하지만 왕복하는 비행기표까지 하면 그렇게 저렴하지도 않습니다. 1688.com이나 VBIC 같은 중국 온라인 도매 사이트에서 직접 공장에 원하시는 디자인든 로고든 제작 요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주방용품이나 화장실 용품 같은 생활용품을 사입하려면 오히려 이미 만들어져 있는 제품을 사오는 게 더 유리합니다. 왜냐면 플라스틱 제품이든 철제로 된 제품이든 공장에서 제조를 하려면 MOQ, 최소 주문 수량, 어마어마한 양을 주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만만치 않은 금형 제작비도 내셔야 합니다. 그래서 의류 같은 경우는 소량이라도 만들어주는데 이런 생활용품들은 공장에서 직접 제작하기보다는 처음에는 사다가 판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공급 공장 선정. 첫 번째 방법은 박람회에 직접 가서 찾는 겁니다. 광저우에서 캔톤페어라는 큰 전시회가 열립니다. 거기에는 생활용품, 의류 등 없는 거 없는 전시회인데 거기 가셔서 공장들과 명함을 주고받고 샘플을 얻어서 발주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전문적으로 공장을 찾아주는 대행업체에 위탁해서 진행하실 수도 있습니다. 공장을 찾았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공장에서는 다 알아서 해주지 않습니다. 샘플 제작 가능하는지, 샘플대로 잘 생산이 될 건지, 생활용품이나 전자제품 같은 경우에는 설명서도 넣어야 하는데 사용 설명서도 원하는 대로 잘 인쇄해주는지, 포장 박스도 우리가 디자인한 대로 다 만들어서 포장을 해주는지, 납기가 언제인지, 원산지 표시 라벨을 해주는지, 그리고 MOQ 주문 수량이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건지까지 다 꼼꼼히 체크하셔야 합니다. 처음 거래일 경우는 양산이 나오면 나군가가 물건이 한국으로 운송되기 전에 랜덤이든 전체든 검수 한번 하는 게 좋습니다. 처음 시작하실 때는 거의 다 LCL 방식으로 수입합니다. LCL 같은 경우는 부피로 비용을 측정합니다. 물건을 안전하게 한국으로 배송해주는 업체를 찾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운송 과정에서 여러 단계가 있는데 그 업체가 한 번부터 10번까지 모든 걸 하는지 아니면 그냥 중국에서 포장만 하고 다른 업체에 던지고 그 업체가 또 받아서 다른 업체로 던지는지 어런 것도 한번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한국으로 수입할 때 원산지 증명서를 만드실 수 있는데 한중 FTA 및 아태 FTA 중 어느 쪽으로 만들면 더 유리한지도 확인하셔야 합니다. 원산지 증명서를 꼭 받아야 하는 이유는 관세를 줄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13% 세율을 0%나 2%, 3%, 퍼센트까지 내려줄 수 있습니다. 물건이 한국에 도착하면 통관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관세사에서 수입 신고하고 전산에 검사 생략이라고 뜨면 세금 청구서를 업체한테 보내줍니다. 만약에 수입 신고하고 검사로 설별된다면 관세사에서는 세관 담당 반장님과 검사 일정을 잡은 다음에 검사 진행해야 합니다. 검사 결과에 문제 없는 걸로 나오면 관세사에서 업체에 세금 청구서를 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화주분이 청구서 금액대로 관부가세를 지불하고 물품이 통관될 겁니다. 한국 국내 배차 부분은 보통 관세사에서 해주는 건데 forwarding에서 해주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관세사든 forwarding든 물품 통관된 거 확인되면 착지 화주랑 연락해서 입차 시간을 협의하고 입차 시간을 맞춰서 배차 진행할 겁니다. 만약 작은 박스 몇 개 없는 경우는 택배로 원하시면 택배로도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좀 힘들지만 이렇게 직접 사입을 해보시고 전문업체도 찾아보고 전문 공장도 찾아보고 이런 번거로운 작업을 한 번씩 해보시면 마진폭이 넓어질 수 있을 겁니다.